배우의 꿈을 키우던 짐 캐리는 무명 시절 너무 가난해서 폐차장에 버려진 트레일러에서 잠을 자야 했고 끼니를 때우기 위해 빵을 주워 먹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짐 캐리는 가난과 함께 실직자가 되어 힘들어하는 아버지를 위해 문구점에서 구한 가짜 백지수표 천만 달러를 아버지에게 드렸습니다. 아들의 재능을 믿었던 아버지는 짐 캐리에게 수표를 간직하고 큰 꿈을 꿔달라고 부탁하죠. 그 후 짐 캐리는 항상 백지수표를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며 천만 달러의 개런티를 받는 영화배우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긴 무명 시절을 거쳐 마스크로 이름을 알리고 드디어 천구백구십사 년 배트맨 포에버를 통해 천만 달러의 대배우가 되었지만 이미 아버지는 돌아가신 지 십오 년이나 지난 때였고 아버지를 그리워하던 짐 캐리는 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오열하며 실제 천만 달러 수표를 아버지가 잠든 땅속에 묻었다고 합니다. 미국 드라마 가십걸에서 뉴욕 최상류층 블레어 역을 완벽히 연기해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았던 레이튼 미스터는 엄마가 교도소에 수감 중이었을 때 세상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마약 밀수 혐의로 십 년형을 선고받고 텍사스 교도소에 수감 중이었던 어머니와 같은 범죄로 역시 교도소에 수감 중이었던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레이튼 미스터는 나중에 할머니와 함께 살기 전까지 어린 시절 대부분을 사회복귀훈련 시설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이후 딸의 유년기를 교도소에서 보내게 한 것을 미안하게 느낀 부모는 교도소에 나온 후 좋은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도록 환경을 바꿔주었고 낙천적인 성격의 딸로 성장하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이에 레이튼은 열한 살 때부터 모델 활동을 하다 자연스레 연예계 활동을 하며 지금의 월드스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레이튼은 마침내 성공했지만 그녀의 어머니 콘스탄스는 여전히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저지르며 레이튼을 힘들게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몸이 아픈 남동생이 병원비에 보태라고 준 돈을 어머니가 쇼핑과 성형에 몰래 쓴 사실이 알려지자 참다 못한 레이튼은 어머니를 고소하게 됩니다. 이에 맞서 그녀의 어머니 콘스탄스는 내 딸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지원했는데 경제적인 지원은커녕 폭행까지 일삼았다며 맞고소까지 했습니다. 정말 막장 드라마를 보는 것 같네요. 결국 레이튼은 어머니와의 법정 싸움에서 승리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성장 과정은 불우했습니다. 아버지라는 사람이 큰 문제였는데요. 알코올 중독이었던 아버지는 어머니와 딸 테론을 상습적으로 구타하고 협박하는 망나니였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아버지는 술에 취한 채 어머니를 무차별 폭행하게 되는데 그 강도가 다른 날보다 너무 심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폭행이 열다섯 살의 어린 딸 테론에게까지 이어지자 더 이상 분노를 참지 못한 그녀의 어머니는 갖고 있던 총으로 남편을 쏘게 됩니다. 열다섯 살이었던 테론은 직접 목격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어머니는 이 사건으로 경찰에 체포되지만 정당방위로 풀려나게 되고 모녀는 이 사건으로 더욱 끈끈한 유대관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영화계 데뷔 계기는 가난으로 힘들게 생활하던 십 대 시절 엘에이에서 어머니가 송금해준 돈을 현금으로 인출하려던 차에 직원이 현금 인출을 거부하자 이에 생활고에 시달려온 테론은 고성과 함께 은행 직원과 크게 싸웠다고 합니다. 당시 같은 장소에 있었던 할리우드 에이전트 존 크로스비는 이러한 당돌함에 테론을 눈여겨보았고 연기를 권유하며 배우 스카우트를 했습니다. 이후 할리우드의 주조연급 배우로 활약하다 이천삼 년 인생작 몬스터에 출연하며 최정상 배우로 올라섰습니다. 몬스터에서 여성 연쇄살인범 에일린 워너스를 연기했을 당시 자신의 힘든 과거를 회상하며 나보다 더 힘든 삶을 산 그녀의 인생을 연기한 덕분에 과거의 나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